제카이엠 그 디렉터 분이 작품 선정 그걸 하시면서 제가 시계 가르는 작업이 있었어요. 그때 시계 작업 보시고 그분이 유태인 그 기억이 그거에 대한 그 피해 그 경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유대인 그거에 대해서. 그 시계 작업 보고 그 돌아가신 <laughs> 누구죠?
이원
이원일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심사 때 그 선정 그거 때 제 작업 보고 우셨다고. 예, 그 얘기를 해줘.
피터 바이블, 피터 바이블.
예, 피터 바이벨이 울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상당히, 그러니까 제 그 시계 작업 같은 경우는 다른 작업하고 다르게 전시장에 가끔씩 있다가 나이 드신 분들이 보면은 정말 슬퍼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피터 바이벨이 뭐 울었다고 뭐 얘기만 전해드렸지만은, 예, 나이 드신 분들이 전시장에서 보실 때는 완전히 느낌이 다르시더라고요. 정말 슬퍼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온 유럽 그리고 뭐 영국 애들도 YBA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골드스미스에 해서 갔던 거고요. YBA에 대한 환상? 그거야말로 환상이죠. 근데 이제 학생들끼리도 얘기를 해요. 아, 우린 여기 왔으니까 유명 작가가 될 거야 라고 농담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저희 친구들끼리, 유럽 친구들끼리. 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얘기라는 건 다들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 이제 그 YBA 대표의 핵심은 사치잖아요. 사치가 골드스미스 졸업 전시에 온다는 아주 공식화되어 있었었거든요. 근데 그 공식이 깨지가 시작했던 게 저희 때부터였어요. 그러니까 저희 졸업 때 안 오더라고요. 저희 졸업 이후로는 안 오시더라고요. 저희 때부터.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관심을 돌렸는지, 그러니까 젊은 작가에 대한 그거는 저희 때는 그렇게 화려하진 못했어요. 저희 졸업 때는. 실제로 많은 콜렉터나 어떤 이제 미술 관계자가 졸업 전시 때 왔는데 저희 때만큼 어떤 전속 갤러리가 잡히거나 작품이 졸업 전시 때 팔리거나 하는 게 저희 때처럼 저조한 적이 없었어요.
2010년 여름 졸업인데 2008년, 9년, 10년 여름 때까지 유럽하고 영국의 경제 상황은 아주 극도로 안 좋아졌잖아요. 내리막이었잖아요. 극도로 내리막. 그거에 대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올림픽이 도움이 되냐 안 되냐에 대한 참 논쟁이 있었을 뿐이거든요. 저희 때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신경을 써줄 시기는 영국도 아니었었어요. 그러니까 제일 괜찮은 게 졸업 전시죠. 졸업 전시에 미술 관계자가 대놓고 그렇게 명함 들고 그 많은 숫자가 와서 또 구경하는 거는 말로는 미리 듣긴 했지만은 현장을 보니까 이게 큰 차이가 있구나. 우리나라 졸업 전시는 엄마 아빠들 꽃다발 들고 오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좀 미술 관계자, 눈에 띄는 미술 관계자가 명함 들고 와서 젊은 작가들한테 명함 주면서 아, 너 작업 관심 있다라고 딱 그 앞에서 얘기하는 그런 광경은 우리나라에서는 기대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저희 때 그렇게 적다고 해도 저도 명함은 좀 받았었거든요. 명함도 받고 뭐 해도 했고, 그다음에 젊은 기획자들이 젊은 기획에 의해서 전시를 기획하는 거에 이렇게 컨택도 되고, 또 재밌는 거는 그에 못지않게 사기꾼도 있더라고요. 그 안에 사기꾼이 의외로 많아요. 또 그게 또 미술이 돈이 되는 어떤 비즈니스라는 거는 영국에서 확고하거든요. 이렇게 큰 블루칩 이렇게 한 사업 이런 건 아니더라도 미술이 고급 문화 사업이라는 거에 대한 인식은 있어서 그런지 사기꾼들도 <laughs> 그렇게 많았어요. 졸업 전시 때. 그리고 또 한 가지 괜찮은 거는 소소한 공모전들이 있는데 제가 했던 거는 이제 좀 딱 이렇게 정해진 공모전이었고 이렇게 좀 A 파운데이션이라는 괜찮은 데하고 ICA 전시까지 연결되는 그런 괜찮은 거다 보니까 제 동전 작업이 미술 기획자, 영국 안에 있는 미술 기획자들은 다 아는 작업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작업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연락이 돼서 누구한테 보여주면 네 동전 작업은 어디서 봤었던 것 같아, 봤다. 얘기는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노출은 잘 되는 기획. 저희 때 미술 불황기였잖아요. 제가 영국에 있을 때. 다들 그건 느꼈어요. 어느 누구도 호황 미술 경기가 도대체 어느 시절이나 좋아질까 그런 식이었고, 그러니까 대안공간처럼 시작했던 곳들이 문을 닫는 경우 아니면은 임시 휴업 상태 그런 걸로 가는 걸 봤고, 그리고 가고시안이나 이런 데 괜찮은 전시 있으면 가보거든요. 정말 아시잖아요. 뉴욕에 있는 가고시안이나 홍콩에 있는 가고시안이나 이런 데 다 가보고 그러면은 앞에 앉아있는 전화 받는 아가씨부터 위협적이거든요. 슈퍼모델 저리 가라 할 정도의 그 금발 아가씨 쫙 센 긴 머리에 진짜 초 번쩍거리는 그 맥킨토시 컴퓨터 딱 하나 놓고 검정 그 상당히 그 반짝거리는 그 비즈니스용 전화기 딱 놓고 반짝이는 볼펜 하나 딱 놓고 앉아있는 그 분위기 있잖아요. 그런 시장 안에 그러니까 학생들이 아직 진입을 할 수 있는 여건 같은 거는 시절이 아니었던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를 뛰어넘어 설 수 있는 기획력과 자본력과 그 힘을 가진 사람이 사치인데, 사치가 졸업전시 등장 안 했다는 거예요. 저희 때부터. 그러니까 사치가 졸업식 그 오픈 전날 아침에 왔다 가는 스타일이거든요. 되게 어느 대학 졸업. 그러니까 저희 전년도까지만 해도 왔다 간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사치가 어느 작품을 찍고 갔다는 되게 중요한 이야기거리예요. 누구든 다 관심 있었어요. 사치는 오픈날 아침 7시, 8시에 오거나 오픈 전날 7시, 8시쯤 오는 거야. 아침 일찍 와서 아무도 없을 때 그 미대 학장하고 뭐 몇몇 사람만 만나가지고 싹 한 바퀴 보고 구경하고 이 작가 괜찮나 하고 이름 적어가거나 뭐 연락처 받아가거나 해서 그 작가가 사치 점주를 받았다. 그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거리고 런던 안에 미대생들은 다 공유하는 뉴스였었는데 <laughs> 저희 연도부터 아무데도 안 간 거예요. 사치가 등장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아무도 내색은 안 했지만 거기서 좀 풀이 죽었죠. 그 부분에서 모든 미대생들이. Fine art, MFA Fine Art, Art Practice,
아트,
아트, 미술 실기, art practice.
아, practice.
예.
그러면 뭐 주소 뭐 이런 게 정해진 게 아니라 그냥
전혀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뭐 30명에서 한 40명 정도 되는 학생을 마구잡이로 뽑아요. 저희 때 제일 이제 저랑 좀 친했던 친구가 철학 전공인데 뭐 저 그 춤추는 거 뭐죠? 막 이렇게 핑핑 돌면서 예, 비보잉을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또
비보이, 비보이.
사회학을 또 공부하다 보니까 나중에 그걸 믹스를 해가지고 사회 비판 그 데모하는 식의 퍼포먼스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저랑 되게 친한 알렉시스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요새 좀 잘 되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친구도 있었고, 뭐 이미 40대를 넘어섰는데 건축 박사세요. 근데 아랍계 배경을 가지고 계세요. 남편은 영국 쪽이시긴 하지만 뭐 그런 분도 있었고, 저는 이미 작가로 좀 활동을 하고 영국에서 한국에서 상 받고 오고 막 그다음에 한국에서 전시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좀 부러움을 받았던 건 그때 당시 이제 대부분 학생이고 전시 경력이 그닥 많지는 않았었어요. 저희 학군에서. 근데 저는 이제 뭐 독일에서 막 유학 오기 전에 했던 그 제카이엠 전시 도록이 미술 서적에 꽂혀 있었고, 거기 이제 제 작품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학기 중에 저기 뉴욕에서 뉴뮤지엄에서 기획한 Younger Than Jesus라는 전시 기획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Younger Than 예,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젊은 artist, 그러니까 young artist의 다른 말을 얘네들이 연구하다가 <laughs> Younger Than Jesus란 말을 지은 것 같아요.
무슨 Jesus? Younger than Jesus. 예.
그래서 예, 만 33세 미만의 전 세계에 있는 artist를 리서치해가지고 전시까지 한 거였어요.
33살 그 뉴뮤지엄 지음에 음.
뉴뮤지엄. 예, 뉴뮤지엄에서. 근데 제 작업은 실제로 전시는 안 되고 하여튼 그 도록에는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주목해야 될 전 세계에 있는 만 33세 미만의 작가를 리서치한 무슨 그 노란색 전화번호부 느낌의 두꺼운 도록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 친구 중에 또 친한 애가 미술관에서 미술서적 그 부스를 하는 애가 있으니까 저한테 막 오더니 너 그거 어떻게 해서 난 거냐고 막 따지더라고요. 뭐 단편적으로는 죽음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고 그 자체의 역전 반대 상황, 그러니까 탄생과도 뭐 연결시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작업을 처음 시작할 때 리서치를 좀 하다 보니까 정말 재밌는 게 모든 종교나 그 철학 같은 거를 연구를 해보면은 모든 문화권에서 우리는 흙에서 왔고 흙으로 돌아간다는 말이 아주 공통적으로 나온다라는 그 어떤 분의 그 조사하셨던 그런 글을 봤었어요. 제가 마침 그거 찾다 보니까 그게 딱 나오더라고요. 여러 가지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아무리 원시 시대에 살든 현대사회에 살든 간에 썩어서 사람이 없어진다는 거하고 화장을 해서 가루화해서 먼지로 돌아가는 어떤 그 설정, 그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정말 철학적이고 종교적인 얘기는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고는 있는데 그 과정, 우리가 과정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인스턴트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게 나쁘진 않겠고요. 물론 CG나 이렇게 해서 미라가 이렇게 먼지로 확 사라지는 거 영화 속에선 봤지만은 진짜 그 어떤 물체가 우리가 소중하다고 여겼던 물체나 어떤 지식이 담겨 있거나 그런 것들이 가루로 이렇게 먼지로 내려앉는 거나 아니면 그걸 거꾸로 다시 되돌려서 그게 전에는 먼지와 같았다는 메시지를 만들어서 시각적으로 보여주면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정리를 해서 제 생각은 확실해졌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보여주기 방법으로 괜찮은 방법이구나.